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갈라게임즈 노드 관련된 간단한 소식 하나 가져왔습니다. 오늘 갈라게임즈 트위터에 올라온 내용인데요. 내일 포티파이드 타운스타의 아이템을 노드 운영자들에게 준다고 합니다. 단, 노드를 오늘 꼭 운영해야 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오늘은 무슨 일이 있어도 노드 운영하는 거 잊지 마시고 꼭 노드 운영하세요. 그리고 내일 모두 아이템 받자고요. 지난번에는 포티파이드의 Common Arrow Tower 레벨 이를 받았는데 이번에는 어떤 아이템을 줄지 너무 궁금하네요. 노드 운영자분들께서 받으신 아이템도 댓글로 함께 공유해봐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 갈라게임즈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로 가셔서 가입하시면 갈라코인 백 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